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은 <laughs> 정말 도저히 더 이상 봐줄 수 없는 아이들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웨딩드레스예요. 이 아이는 웨딩드레스 엄청 가격 거했었던 웨딩드레스고, 이 아이는 지금 이름표가 지워졌는데요. 이렇게 얼핏 보면 23년 1월에 왔던 23년 1월에 왔던 웨딩드레스. 이 아이가 왔을 때는 얼굴이 꽤 컸었거든요. 근데 지금 점점 얼굴이 소멸하고 있고요. 물이 부족해서 그런가 하고 제가 물도 많이 줬는데 물 반응도 못하고 있고요. 지금 요거 아주 꽃대도 잘라줬어야 되는데 꽃대를 안 잘라줘 가지고 꽃대는 잘라주겠습니다. 꽃대도 지금 보면 꽃대에 뭐 균이 있거나 벌레가 있거나 그렇진 않은데, 요 꽃대에 그렇지 않아도 아가 얼굴 시원치 않은데 꽃대까지 있으니까 너무 그렇죠. 그래서 요 진짜 몸값 거했던 웨딩드레스거든요. 요 아이 분갈이 해주려고 하는 거고, 요 <laughs> 아이도 대량 난감입니다. 얘는 지금 보면 23년 2월 15일, 23년 2월 18일이구나. 23년 2월 18일에 왔었던 프로스티 철화예요. 23년 2월이니까 지금 약 2년 반. 와, 대박. 3년째 됐습니다. 그래도 얘가 죽지도 않았어. <laughs> 제가 관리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목말라서 막 공기 뿌리가 막 이렇게 나 있었고요. 그래도 죽지 않았습니다. 제가 정말 방치했어요. 얘는 정말로 방치했거든요. 방치한 프로스티 철화. 와, 뭐야 이거 어떡할 거야. 완전 공기뿌리가 위에 나 있는 공기뿌리도 완전 이렇습니다. 너무 목말라 보이죠. 예, 오늘 분갈이를 좀 해주겠습니다. 두 아이 오늘 분갈이 대상이에요. 와, 진짜 이 프로스티 철화 이거 어떡할 거야. 와, 와, 대박. <laughs> 하엽이 떨어져서 밑으로 막 들어갔고요. 와, 물도 제대로 못 얻어 먹었어요. 얘는 keeping 선반 바닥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선반이 아니고 선반 밑에서 완전 바닥에 삽목판에 그렇게 거의 방치되다시피 했던 아가고요. 오, 완전히 물도 못 얻어 먹어서 흙이 완전 딱딱합니다. 완전히 흙이 딱딱하고, 물은 제가 정기 관수할 때마다 주긴 했습니다. 근데 얘가 충분히 관수가 안 된 거죠. 관수할 때마다 주긴 줬어요. 그렇지만 뭐 저면 관수를 해주거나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관수가 안 됐었던 것 같아요. 얘는 그 물을 줘도 이 흙이랑 포트 이렇게 있을 때 물을 주면 요 밑으로 요 흙과 포트 사이로 다 흙이 빠져나갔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얘네가 충분히 물을 못 먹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가는 저면 관수를 해주던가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그냥 방치, 정말 방치했어요. 방치했던 프로스티 철화 오늘 3년 만에 분갈이 해주네요. <laughs> 아우, 정말 미안하네. 미안하다 프로스티 철화야. 얘 가격도 꽤 있었거든요. 가격도 꽤 있었는데 지금 이름표에 가격이 써있거든요. 23년도에 36,000원짜리였어요. 그랬던 아가를 제가 이렇게 방치해가지고 그래도 죽지 않은 게 어디야. 와, 안 죽인 게 어디야. <laughs> 러블리야, 그게 말이야 방구야. 방구입니다. <laughs> 죽지 않은 게 어디야 이러면서 와, 완전히 막 흙을 손으로 막 다 쪼개내고 있네요. 오, 뿌리도 다 고사된 것 같아요. 뿌리가 거의 고사 수준입니다. 오, 그러니까 오, 이거 봐. 그 바디에서 물이, 아니 뭐죠? 목대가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거의 고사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왠지 잘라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해야. 오, 진짜 미안하네. 오, 흙이 일단 한 쟁반 나왔어. 흙을 잠깐 버리고요. 흙이 한 쟁반 나왔습니다. 흙을 좀 버리고 좀 자세히 들여다보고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사이사이에도 잎장이 떨어져 갖고 이 속에 지금 보이나요? 이 속에 지금 <laughs> 하엽이 떨어진 게 막 쌓였어. 낙엽 쌓이듯이 지금 요 사이에도 하엽이 많고요. 요 사이에도 요런 아이들은 <laughs> 와, 어떻게 여기 보이나요? 정말 러블리야 너무했다. 러블리가 많이 바빠서 그래요. 요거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님들 속으로 욕할 것 같아. 러블리야 너무했다 진짜. 그러려면 다육이 왜 키워? 왜 데려와? 막 이러면서 러블리 혼내줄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너무했어. 제가 관리 못한 제가 진짜 잘못했습니다. 여기 왠지 잘라줘야 될 것 같아. 오, 괜찮았어. 오, 괜히 잘랐네? 이상해갖고 잘라줘야 될 것 같아서 잘랐는데 지금 바지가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초록초록했어요. 이럴 수가. 썩지 않았습니다. 잘라줬네. 오, 진짜 꼴이 말이 아니다. 오, 얘가 조금 그 뭐라고 할까요? 이 프로스티 철화가 잔잔한 벨벳처럼 솜털이 있어서 진짜 잘 키우면 이쁜 아가인데, 정말 너무했어.
우와, 완전 무슨 묵은 때 벗기듯이, 묵은 때 벗기듯이 이렇게 하니까 막 나와. 이게 뭔 일이냐 진짜. 묵은 때 벗기듯이. 저 요런 것도 다 하엽이잖아요. 대박. 오늘 두 개 분갈이 해주려 했는데 얘만 해야겠네. 시간이 없네. 갑자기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얘만 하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웨딩드레스는 다음에 해줘야겠네. 원래 오늘 두 개 한꺼번에 분갈이 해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어두워지는 느낌이에요. 이제 해가 짧아져 갖고요. 금세 어두워집니다. 와, 진짜. 하엽 떼주니까 좀 깔끔해지긴 하네요. 흔들어, 흔들어, 밑으로 쏟아져라. <laughs> 와, 막 떨어지고 있어. <laughs> 어떡해. 이거 다 하엽이에요. 하엽도 솜털이 있어서 <laughs> 잘 티가 안 나네요. 요 잎장도 솜털이 있고, 마른 하엽도 솜털이 있어요. 그래갖고 지금, 와, 하엽 수다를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 오, 이 지경까지 러블리 진짜 너무했다. 너무했다. 반성, 손들고 반성, 손들고 반성하는 마음으로 분갈이 해주겠습니다. 손들고 반성하는 마음으로. 하엽도 잘 떨어지는구만. 하엽 한번 얘 데려다 놓고 아까 22년 언제라고 했죠? 3월? 2년 반 동안 하엽 한 번도 안 떼준 것 같아요. 그랬더니 막 하엽이 막 밑에 쌓였고 장난 아니죠? 진짜 반성합니다. 손 들고 반성해야 돼요. 와, 여기 속에 하엽이 막, 하엽이 이 속에 막 고여 있어요. 지금 떨어진 게 무슨 숟가락으로 긁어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안에도 하엽이 막 떨어져서 고여 있어요. 하엽이 지금 안에 이렇게 공기뿌리가 말라가지고 장난 아닙니다. 무슨 귀 속 귀 파주듯이 파고 있네요.
여기도 <laughs> 여기 속에 보이나요? 오, 지금 이렇게 살짝 좀 지지가 안 되니까 잠깐 여기다 들어봐. 여기 사이사이에 장난 아니네. 어떡하지? <gasps> 여기에도 보이죠? 이렇게 긁어내주고 있어요. 와, 이건 진짜 손 들고 한 30분 있어야 될 거야. <laughs> 와, 이렇게 벌려주니까 완전히 밑에 사이사이에 <gasps> 이거 보이나요? 어떡해. 너무했다, 러블리야. 오늘 영상 보신 분들 러블리 진짜 혼내주세요. 러블리 혼나야 돼. 정말 데려다 놓고 바닥에다 놓고 방치를 했으니까 테이블에 올라오지도 않고, 테이블에 올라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지난번에 정리하면서 올라왔으니까 거의 한 2년 넘게 바닥에 있다가 여기 테이블에 올라온 지는 얼마 안 됐었고, 정말 아유, 정말 말이 아니다, 말이 아니야. 갈수록 너무 민망하고 얘네한테 미안해서 말이 없어지네. 갑자기 얘를 영상을 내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네요. <laughs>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욕먹을까봐. <laughs> 욕먹어도 싸다. 욕먹을까봐 얘를 영상을 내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순간 혼자 고민하고 있어요. 못됐다 러블리야. 욕먹을 짓을 했으면 욕을 먹어야지. 오, 하엽을 좀 떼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래도 많이 깨끗해졌죠. 다 정리하고 왔습니다. 깔끔해졌죠. 이렇게 정리해주니까 깔끔하고 예쁜 아가를. 아유 세상에. 오늘 요 아이는 여기 유레카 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롱분이고요. 얘가 입구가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얘가 목대가 길어서 깊이가 낮은 화분에는 잘 안 맞거든요. 이게 안성맞춤인 것 같은데요. 이 화분은 유레카 분이에요. 스피드 다육에서 32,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유레카 분. 너무 이뻐요.
너무 예쁜 유레카분 여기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앉혀주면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일단은 깔망을 좀 깔고요. 깔망이 좀 커야 되겠는데, 깔망을 깔고 요 화분이 조금 깊어 갖고 배수층은 이 가볍고 물마름 통기성 좋은 숯불을 조금 깔아주겠습니다. 숯불을 좀 깔아주고 흙은 사박토로 분갈이 해줍니다. 요 사박토가 뿌리 건강에 좋은 피트모스가 50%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뿌리 상태 안 좋잖아요. 여기에다가 분갈이 해주면 아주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박토, 어휴, 영상이 안 보이네. 잠깐만요. 으차차, 너무 높아. 화면 조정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진작에 해줬어야 되는데. 요 피트모스가 들어가 있는 요 사박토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시죠. 가을 분갈이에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 찾고 계신 요 사박토는 가벼운 흙이에요. 마사가 안 들어있고 피트모스 없고 코코피트가 없고 여기는 원예용 피트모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건강에 좋아요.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볍게 마사가 없어서 가벼운 흙이라서 얘는 부피 단위로 판매하고 있고요. 7리터에 2만원, 택배비가 포함되어 있고 포스가 많아질수록 가격은 착해지고요. 대용량 원팩 45리터가 78,000원인가 그런데 45리터면은 요 7리터짜리가 6개하고 거의 반이죠. 6개하고 반 정도가 들어갑니다. 아유, 좋다 좋다. 이렇게 진작에 분갈이해 줄걸. 세상에 완전 오랫동안 방치한 프로스티 철화를 드디어 <laughs> 분갈이 이렇게 합니다. 아이고 예쁘다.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 마쳤습니다. 프로스티 철화 이렇게 완전 꽃단장했죠? <laughs> 꽃단장했고, 요 웨딩드레스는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서 다음에 다시 분갈이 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 프로스티 철화가 뿌리 잘 내리고 건강해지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